안녕하십니까. HD현대일렉트릭입니다. 자, 오십이만 원, 예, 신고가를 갱신하고 좀 주춤하다가 또 악재를 좀 맞이했네요. 예, 자, 관세 영향에서는 비교적 얘기가 전혀 없었던, 예, 변압기 종목들도, 예, 관세로 좀 무너지고 있습니다. 예. 자, 이게 미국에서 이제 발표한 게 미국 상무부에서, 예, 무역 확장법 관세 적용 대상이 되는 거, 예, 추가로 사백칠 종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변압기, 터빈, 뭐 내연기관 엔진, 뭐 전부 다 공조기, 펌프류, 이게 전부 다 늘어나면서, 예, 관세에 또 자유롭지 못하게 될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 관세가 일단 예정이 돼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예, 현지화를 통해서, 예, 해결을 할 겁니다만, 일단은 또 많이 올라온 종목들이잖아요. 그런 종목들이 또 타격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지금 현실이 좀 되고 있죠. 예. 자, 예, 일단은 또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것도 매도의 빌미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거. 예. 자, 히스토리를 좀 보시면 제가 처음에 이제 쓰리박스 얘기하면서, 예, 매수를 좀 시작을 했었죠. 그리고 여기 이십이만 오천 원, 이십육만 원 사이에서 매매를 했었고요. 목표가 저는 사십오만 원까지 드렸습니다. 자, 사십오만 원 찍고 뭐 일단은, 예, 추가로 내려오면서 다시 재매수 구간 말씀드렸죠. 삼십만 원 이하. 예, 그리고 다시 사십오만 원에 전량 매도한 상태입니다. 현재 저는 그래요. 자, 왜냐면 뭐 오십이만 원까지 저는 보지를 않고 있었어요. 예, 사십오만 원을 한계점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박스론 때문에. 예, 물론 이제 뭐 칠만 원 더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만, 예, 제 매매 규칙은 뭐냐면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매매입니다. 정확히 매수돼서 정확히 매도되고 더 가는 거는 덤이에요. 예, 더 가는 건 오히려 감사를 해야 돼요. 왜? 그만큼 좋은 종목을 내가 잘 골랐다, 잘 골랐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자, 일단은 이제 관세를 어떻게 풀어나갈지가 일단은 또 관건이 되겠는데, 예, 자, 일단은 요거 한번 볼게요. 역대급 호황이었어요. 근데 그리고 이게 왜 좀 의아한가 하면 미국 내에서, 예, 변압기가, 예, 물론 이제 지멘스도 들어와 있긴 합니다. 조-, 독일 업체. 근데 미국 자체 내에서 변압기를 coverage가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예, 그래서 그리고 지금 예, 대규모 전력 교체 시장이 지금 다가왔죠, 이미. 그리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때문에 또, 예, 일단은 변압기들이 많이 필요한데, 실제로, 예, 자, 요거 보시면 나오죠. 예, 요거 보시면 영업이 굉장히 크게 늘어나고 있죠. 자, 천삼백억, 삼천백억, 육천육백억, 이제 구천, 일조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예, 실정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HD현대일렉트릭은 수출을 또 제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현지화는 잘 돼 있긴 한데, 일단은, 음, 어, 우리나라에서도 조금, 예, 이제 더 미국 생산의 그런 capa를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부품 이런 것들도 중요하거든요. 어디서 어느 부품을 꼈느냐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예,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제 마진은 좀 축소, 당분간 축소될 수밖에 없겠죠. 자, 이십오일 날 뭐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가서 트럼프와 예, 회담을 한다니까 이런 것들도 뭐 퉁쳐서 다 해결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됩니다. 예. 자, 뭐 투자할 건 뭐 하고, 뭐 조선도 뭐 일단 도와주기로 했고, 미국은 또 알래스카 얘기를 또 계속 꺼내죠. 더 투자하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예, 최대한 뭐 내줄 건 내줘야죠. 그래야 우리도 예, 수출 주력 상품인 예, 이런 변압기 같은 것도 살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어쨌든 품목 관세 뭐 이런 것들 시점을 좀 보시면 이제 한국 변압기가 예, 시장이 돼요. 자, 만 킬로 아, 브이에이, 예, 이거 초과 유입 예, 변압기 이거 전부 다 해당이 돼요. 예, 이제 초대형 변압기들 하기 때문에 뭐 HD현대일렉트릭, 엘에스일렉트릭, 효성중공업 다 마찬가지입니다. 삼 사. 자, 뭐 미국 수입 금액이 뭐 이천이십사 년 육억 달러라고 나오죠. 예. 자, 그래서 예, 요런 것들 좀 봐야 될 것 같고, 또 이제 무엇보다 변압기 시장이 지금 굉장히 커지고 있거든요. 북미 쪽에서. 뭐 이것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장도 분명히 있습니다. 노화된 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예. 자, 여기서 삼십오조. 예. 자, 십 년 동안 두 배 이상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을 뭐 포기할 수가 없죠, 당연히. 그래서 더 북미 시장에는 예, 그야말로 올인하는 예, 그런 것들이 있어요. 자, 지멘스 얘기 나오네요. 그죠? 지멘스는 현지화를 완료했어요. 그래서 예, 이제 얘는 관세를 안 받죠. 그럼 가격 경쟁력이 엄청 크죠. 예, 지멘스가 우리나라보다 뭐 이십 퍼센트 정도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가격 경쟁력이 안 돼요. 관세 때문에. 예, 그래서 가격 인하 압박이 좀 있다. 그러면 또 마진이 없으면 팔 필요가 없죠. 자, 마진이 십 퍼센트인데 관세 때문에 삼십 퍼센트 싸게 판다? 이건 뭐 팔 이유가 없죠. 그럼 오히려 적자인데, 그죠? 예. 자, 그래서 예, 이제 어, 대미 투자 현황이 지금 나오는데, 알라바마 방-, 공장이 이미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현대일렉트릭이 제일 빨랐어요. 왜냐면 미국 변압기 수출, 전력기기 수출을 제일 먼저 가장 크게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세팅은 돼 있는데, 현지 공장 증설 투자 여기서 천팔백오십억을 썼습니다. 가장 많이 또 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현대일렉트릭이 그나마 피해가 최소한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빨리 현지화를 해서 완벽하게 현지화를 해서 관세를 이겨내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자, 그걸 못 이겨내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예, 협상을 잘하면 되죠. 예. 이번에 이십오일 협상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조금 이제 그림을 보시면 사십오만 원 제가 이제 판자리잖아요. 예, 제가 예, 이거 개-, 저번에 영상에서 뭐라 그랬냐면, 저는 요런 흐름에서도 일단은 좀 안 보고 좀 많이 꺾이면 예, 들어갈 용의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예, 일단 이 추세는 좀 크게 보면요, 예, 요런 각도가 나옵니다. 일단 추세선으로 이렇게 느린 각도로, 느린 각도로 올라가고 있었죠. 예, 근데 약간 이게 확산형이라, 예, 그래서 여기까지 오기는 쉽진 않을 것 같고요. 일단 조정이 나오면. 근데 변압기 종목은 분명히 이 과제를 해결할 거란 얘기죠. 관세 오십 퍼센트 맞고 그럼 영업 포기할 건가요? 아니죠. 예. 자, 지금 자동차도 그래요. 자동차도 주춤한 거는 관세 지금 오십을 때려 맞고 있죠. 예. 아직 이제 서명을 해야 돼요. 가서. 그래야 십오 퍼센트가 되든 말든 한, 하는 겁니다. 예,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로 HD현대일렉트릭도 뭐 이제 당분간 오십을 맞겠지만, 예, 분명히 좀 빠른 시간 내에 해결할 것으로 보여요. 예, 뭐 빠르다고 하루 이틀에 되지는 않, 않습니다. 몇 달이 걸릴 수도 있어요. 예, 그동안 조금, 예, 매출의 부침은 좀 겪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예, 주가의 눌림도 함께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굳이 뭐 여기 고가 지지 이런 것보다 사십만 원 깨지는 걸 일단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예, 새로 들어가신 분들은 사십만 원 깨지는 거 한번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삼백일 선까지도 한번 기다려 볼 필요는 있지 않나. 예. 그래서 삼백일, 사십만 원 깨지고 삼백일 선 지지하는지가 일단은 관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아마 뭐 손빠르게 뭐 팔월 십팔일 날 나왔죠, 그 뉴스가. 예, 이때 아, 서-, 아, 이거 조금 당분간은 좀 눌리겠구나 하는 분들 차익 실현은 이미 해놓으셨을 걸로 봐요. 예. 뭐 오십이만 원에 나는 신규 매수했어 하신 분이 몇 분이나 계시겠어요. 그죠? 예. 그런 분들 여기서 다 물타기 좀 하셨겠죠. 예. 그래서 뭐 손실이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텐데, 일단은 뭐냐면 변압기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밖에 없어요. 예. 일단 관세는 두 번째고요. 문제가 하나는 뭐냐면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예. 사실 너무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굳이 비피에스 따지고 봐도 이거 사만 원짜리죠. 아, 오만 원짜리네요. 예, 오, 한 오만 오천 원 되는데 오십만 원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좀 주가 폭등은 과도했다. 물론 그만큼 실적과, 예, 어떤 일감, 십, 향후 십 년이 보장돼 있기 때문에 북미 지역에서, 그리고 우리나라 변압기는, 예, 강합니다. 예, 가성비 최고의 변압기로 뭐 미국에서도 북미 시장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염려는 없다. 예, 이렇게 좀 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업종은 분명히 살아날 거예요. 예, 난관은 이겨낼 것이다. 근데 일단 가격적인 조정은 피할 수 없다. 요 관점에서 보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삼백일 선 한번, 예, 기다려 보시는 거. 일단 사십만 원 깨지는 걸 봐야 돼요. 그리고 가운데 막 반등하는 거 있죠. 그거는 뭐 낚이실 필요는 없어요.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여기가 저점이겠구나. 여기서 올인한 분들은 지금 어때요? 사십팔만 원에 올인했다. 에이, 뭐 오십만 원, 뭐 이만 원만 먹지라고 들어가신 분도 지금 굉장히 당혹스럽죠. 예. 그 추가 하락한다면 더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 예. 자, 이제 조심해서 대응하시고, 예, 사십만 원 한번 기다려 보시는 구간 한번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사십만 원 깨고 이제 삼백일 선 정도 오면 반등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상이 돼요.